안녕하세요. 마인드힐의 비비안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어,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알아보실 때 가격이 너무 비싸고 부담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 사고를 전환하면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은 요가랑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 모두 다, 어, 워낙 많은 협회들과 많은 센터들이 있어서 다양한 자격증과 다양한 가격대가 존재를 해요. 그래서 싸게는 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중간대고요. 조금 유명하고 비싼 데는 한 팔백, 천만 원 또는 단계별로 또 따야 돼서 총 합해서 천만 원 훨씬 이상까지 든다고도 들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도 조금 괜찮은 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삼백만 원대, 오백만 원대 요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요 정도 가격이 많이 부담스러우시다고요. 사실은 그 가격을 여러분들 교육 시간으로 전체적으로 나눠보면은 당연히 가격대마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그룹 가격, 어, 피티 가격보다 안 돼요. 그래서 한 이, 삼 개월 만에 또는 뭐 기간이 긴 데는 오 개월까지도 교육을 하지만 사실 그 짧은 시간 안에 자격증을 따고 연습을 해서 바로 다음 달에 자격증 비용만큼 벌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. 뭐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 진입장벽이 낮아서 좀 그렇지 않냐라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입장벽이 낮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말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. 누구나 시작할 수 있고 누구나 딸 수 있고 고작 짧은 시간 안에 교육을 통해서 자격증이 습득이 되고 취업을 할 수 있다면 어떤 사람들이 나쁘게 보든 말든 나한테는 더 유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, 어, 미리 운동을 진작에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더 빠르게 티칭을 하시거나 본인 실력이 되고 몸의 동작이 나온다면 그거는 더 좋은 일이겠죠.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교육을 하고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자격증을 따서 이왕이면 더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다면 그게 정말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비용적으로도 내가 들인 비용보다 바로 이, 삼 개월 안에 그 자격증 비용을 받을 수 있다면 저는 그 정도의 비용은 충분히 투자를 할 것 같아요.
지금 내가 이 짧은 시간에 요 정도의 한 몇백 정도 들려서 평생의 직장, 평생 안 하셔도 돼요. 적당히 꿀직이나 알바 정도만 해도 여기 이제 아기를 낳아서 시간이 많지 않은 어머니들이나 또는 투잡을 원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는 쏠쏠한 알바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금방, 금방 벌 수 있는 돈이다. 저희가 고패이기 때문에 일 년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몇 달이면은 또는 진짜 빠르게는 한 달 안에 벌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정말 아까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, 어, 정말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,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고 아무나 잘 버는 건 아니에요. 당연히 실력을 갖추고 잘 하셔야지 많은 회원님들이 찾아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격증을 어디서 따야 되나요? 얼마가 중요한가요? 보다는 어떤 선생님한테 배워야 하는지, 내가 올바르게 잘 배워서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가르치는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조금 용기가 나시나요? 자, 여러분들 자격증 잘 따시고 좋은 강사가 되셔서 롱런하기를 바랍니다. 마인드힐의 비비안이었습니다.